자, 십삼 번 이야기 봅시다. 자, 일 점 오 리터짜리 콜라 한 병을 사서 무게를 재봤어요. 그랬더니 일 점 오 킬로그램이 나왔어요. 근데 이 콜라의 영 점 삼을 마신 후 무게를 재봤더니 자, 일 점 일일 킬로그램이 나왔어요. 콜라병을 제외한 자, 남은 콜라만의 무게가 얼마가 되느냐 그랬어요. 그러니까 콜라가 이제 콜라를 뭐 이제 이렇게 샀겠죠. 이제 이렇게 샀을 텐데 이게 이제 원래 일 점 오 리터였고 그 다음에 어, 일 점 오 킬로그램 이렇게 생겼죠. 그죠? 자, 근데 그거를 지금, 지금 어떻게 했어요? 그거를, 어, 영 점 삼만큼 남, 마셨어요. 영 점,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기 꽉 차 있었다. 근데 이제 영 점 삼만큼이 마시고 그럼 영 점 칠만큼 남았겠죠. 그죠? 영 점 칠만큼 남았을 텐데, 자, 그랬더니, 어, 무게가 얼마가 되냐면 일 점 일일 킬로그램 이렇게 됐죠. 그러면 얘하고 얘하고 비교해 보면 뭐가 사라진 거예요? 일, 자, 이 일 점 오 리터에 영 점 삼만큼이 사라진 거죠. 그죠? 자, 근데 일단 콜라병을 제외한 남은 콜라만의 무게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전체 원래 있었던 양을 우리가 일이라고 했을 때 영 점 삼만큼 마신 거잖아요. 그죠? 그 영 점 삼에 해당하는 게 얼마냐면 바로 요 무게가 되겠죠. 그죠? 요 무게. 자, 얘하고 얘 무게 차가 얼마냐면 영 점 삼구 킬로그램 그런 이야기죠. 즉 영 점 삼에 해당하는 게 영 점 삼구 킬로그램이구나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네요. 즉 전체, 전체 기준량을 일로 잡았을 때 영 점 삼이 뭐가 되겠어요? 비교하는 양이 되-, 어, 비교하는 양인 거죠. 그죠? 그러니까 전체 무게를, 아, 전체 무게를 우리가, 어, 전체 무게에 대해서 영 점 삼에 해당하는 게 이 줄어든 게 지금 영 점 삼구니까 이 영 점 삼구를 우리가 비교하는 양으로 생각하고 영 점 삼을 얼마로 비율로 생각을 할 수가 있겠네요. 자, 따라서 우리가 기준량, 즉 기준량이 뭐가 되냐면 이 콜라 전체 이제 양이 되겠죠. 그죠? 전체 콜라 양. 콜라 양이 될 것이고 그 값은 이제 어떻게 써요? 영 점 삼구 나누기 영 점 삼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. 그죠? 자, 그럼 계산을 한번 해봅시다. 계산을 해보면 얘는 이제 어떻게 되겠어요? 어, 삼 점 구 나누기 삼 하면 되죠. 삼 점 구. 얘는 삼 점 구 나누기 삼 그러니까 얼마가 되겠어요? 일 점 삼 킬로그램 그런 이야기가 되겠네요. 자, 따라서 일 점 삼 킬로그램이 콜라만의 무게였죠. 원래 콜라만의 무게. 그리고 그러면 원래 이제 일 점 오 킬로그램이었으니까 영 점 이 킬로그램이 뭐겠어요? 콜라 병의 무게가 되는 거죠. 콜라 병의 무게가 영 점 이 킬로그램 그렇게 생각할 수 있고 남은 콜라는 얼마나 나왔어요? 영 점 칠만큼 남았죠. 영 점 칠. 자, 일 점 삼 킬로그램에 영 점 칠만큼 남았으니까 계산하면 구십일이죠. 자, 그에 따라서 어, 영 점 구일 킬로그램이 어, 남은 콜라만의 무게겠구나. 자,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.